웃긴 사람 찾았다. 아니, 사장님, 머리가 두 개입니까? 와, 모자를 두 개 끼고 다닙니까? 예? 와, 모자를 두 개 끼고. 내 모자는 한 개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시커먼 거. 주웠지?
예.
아, 그, 이, 지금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왔다 카이기네.
미안합니다.
아, 진짜. 너무 모자를 가져간다 카이.
네.
저, 씨, 저, 씨, 모자 훔쳤네, 씨발. 아, 저, 야, 이거. 야, 이 씨발, 이거 모자 신고 당한 거 아이가? 이거 상표 그대로 있는데. 이거 훔친 거 맞지? 야, 이거 백 퍼센트 훔친 거잖아. 훔쳤지, 이거. 아, 이거 처벌받는다. 다시 갖다 주자. 이 아저씨 어디 갔노? 아, 훔쳤다, 훔쳤다. 좀 아저씨 좀, 좀 그렇던데. 아, 씨발, 없어졌다, 아저씨. 이거 훔친 거 맞다. 이 아저씨 무조건 훔쳤다. 야, 봐라. 야, 봐라. 이만 구천구백 원 보이지? 어? 이만 구천구백 원 이거 어디서 훔쳤다니까. 아니, 사장, 그거 없어. 야, 이거 메이커 어디고? 이거 메이커 영어 읽어봐라. 쇼펜? 쇼펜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대구에? 쇼펜. 아, 하늘극장 앞에라고? 아, 씨발, 집에 갈라 했는데, 씨발, 진짜. 갑자기 모자, 씨발, 내한테 줘가지고. 웃긴 아저씨네, 저거. 어, 이거네, 쇼펜, 이거 맞지? 쇼펜, 이거 맞나? 야, 이거, 이, 이거 마크 맞나? 보자. 저기, 안녕하세요. 저, 이거 혹시 모자 계산된 건지 안 된 건지 좀 확인 좀 할 수 있어요?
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 이거, 이거, 여기 메이커 아니에요?
계산된 건지 아닌 건지 어떻게 확인을 해요? 영수증 있으세요?
그거나 확인 못해요?
네네네.
모자 없어진 적 없습니까?
모자요? 왜요, 고객님? 뭐 때문에 그러세요?
아, 이거 어떤 아저씨가 이 모자를 두 개 쓰고 가길래,
갖다 쓰고 갔다고요?
예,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모자 봤는데 상표도 안 뜯겨져 있고, 여기서, 예, 갔어요, 벌써.
어, 언제, 어느, 네, 나가셨, 가셨어요, 그래서? 아, 어, 저희 그거 제가, 저희가 씨씨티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네네네.
아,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아, 뭐 양말 한 짝 없어요?
네?
아, 뭐, 포상금 그런 거, 양말 이런 거 안 줘요.
네? <laughs> 저희 씨씨티비 한번 확인해 봐야 돼가지고요. 네.
어, 너무 좀 하네. 양말도 안 주네, 씨발. 이까지 걸어왔는데. 좋대네, 진짜. 이봐라, 이 아저씨가 있잖아. 이 아저씨가 이런 데서 그냥 쓰고 나갔다니까. <laughs> 이 모자 아이가. 이 모자 아이가, 이 모자. 이거 쓰고 나갔다니까, 그냥 흰색, 검정색, 이 봐라. 뭔 말인지 알지? 쓰고 나면 삑, 삑소리 안 울릴걸? 나? 이거는 상표밖에 없어서. 어, 삑소리 이런 건 안 울릴걸?